행복한 결혼 생활이 하루아침에 무너진다면 당신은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용서일까요? 가장 신뢰하던 사람에게 배신당했을 때 당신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니면 새로운 시작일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열린 관계를 원했지만 이제는 후회하고 있는 한 아내에 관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소셜미디어에서 낯선 사람들로부터 조언을 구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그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저는 아내와 10년을 함께했고 8년간 결혼 생활을 했습니다. 우리는 서울대학교에서 만나 서로의 첫사랑이었습니다. 저는 우리가 그런 이유로 독특하고 아름다운 관계를 맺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그것은 아마도 제 착각이었던 것 같습니다. 얼마 전 제 아내 수지는 강남에 있는 새로운 회사에 취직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녀가 항상 내성적이어서 적응하기 어려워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격려한 후 그녀는 몇몇이 미혼, 이혼했거나 결혼하지 않은 사람들인 여러 여성들과 친구가 되었습니다. 처음에 저는 그녀가 친구를 사귀어서 기뻤습니다. 하지만 이후 그녀는 친구들과 술을 마시러 가거나 파티를 하거나 다른 활동에 참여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녀의 행동 변화에 대해 걱정하기 시작했고 그에 대해 그녀와 대화를 나누려 했지만 동시에 그녀를 제한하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이것은 우리 침실에서의 관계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습니다. 아내는 가까워지는 것에 대해 주도적이지 않았지만 계속 놀러 다니면서 그녀는 피곤하거나 기분이 나지 않았습니다. 어느 순간 그녀의 회사에 새로운 관리자가 들어왔고 제 아내와 그녀의 친구들이 그에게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녀는 그에 대해 무작위로 이야기하기 시작했지만 그가 업무와 관련 없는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는지를 지적하는 데까지 이르렀습니다. 저는 그녀가 그 남자에게 끌리는 것에 대해 궁금했고 그녀는 저의 걱정을 무시했습니다. 그녀는 심지어 저에게 여성과의 경험이 많지 않다는 것에 대해 후회하지 않느냐고 묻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녀가 제가 필요로 했던 전부였기 때문에 아니라고 대답했습니다. 잠시 동안 그녀의 눈에서 슬픔의 섬광을 본 것 같았지만 그녀는 곧 주제를 바꿨습니다. 그녀는 우리의 결혼을 새롭게 하기 위해 열린 결혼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아내가 그런 사람이 아니었고 성적으로도 개방적이지 않았기 때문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솔직히 처음에는 거절했고 이것이 새로운 관리자와 관련이 있는지 물었습니다.
그녀는 그것을 부인했지만 그녀는 많은 것을 놓쳤다고 느꼈지만 동시에 저를 잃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이 더 안전한 선택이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녀가 불장난을 하고 있는지 궁금했습니다. 그 후 저는 마지못해 순진하게 동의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몇 가지 규칙을 정했고 주로 집에서는 다른 사람과 잠자리를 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1년 내내 아내는 데이트를 하고 하룻밤에 관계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내가 그것을 보지 못한 것처럼 그녀는 그 관리자와 어떤 관계를 맺었습니다. 한편 저는 몇 번의 데이트를 했지만 하룻밤의 관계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잘못된 것처럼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아내는 제가 괜찮은지 물었지만 행동을 바꾸지는 않았습니다. 어느 순간 저는 아내에 대한 사랑, 결혼의 특별한 순수함이 사라졌고 그것이 저를 내적으로 죽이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이주해온 지수라는 멋진 여성과 데이트를 마쳤습니다. 그녀와의 대화는 쉽고 지수는 재치가 빠르고 미소는 사람을 잊게 만듭니다. 이것은 당연히 더 많은 데이트로 이어졌고 우리가 가까워졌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저는 지수와 같은 성관계를 가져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여자가 그렇게 많이 헌신할 수 있고 다른 사람을 그렇게 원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전혀 몰랐습니다. 처음에 아내 수지는 그게 귀엽다고 생각했지만 몇 달이 지나면서 제 관계에 대해 의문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솔직하게 이것이 그녀의 아이디어였고 심지어 그녀가 제가 걱정했던 관리자 지호와 관계를 맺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수지는 침묵했고 뭔가를 말하고 싶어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입을 다물었습니다. 그녀는 집에 일찍 돌아와서 저녁을 준비하고 집을 더 깨끗하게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또한 저의 직장에 와서 점심을 가져다 주고 침실에서도 적극적으로 행동했습니다. 솔직히 그녀가 우리의 결혼을 확장하지 않았다면, 그리고 제가 동의한 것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면 이 모든 것이 저를 행복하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저는 그녀의 친밀한 시도에 거의 응하지 않았고 할 때는 단순히 지나가기 위해서였습니다. 수진에 대한 제 마음속에 무언가는 죽었고 그녀도 그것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그녀에게 무엇이 그녀에게 이러한 변화를 가져왔는지, 무엇이 달라졌는지 물었습니다. 그녀가 해준 대답은 그녀가 저를 사랑하고 저와 함께 행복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의도하지 않았지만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저는 그녀의 작은 친구 그룹, 관리자 애인 지호 또는 그녀의 하룻밤 상대에 대해 물었습니다. 그녀는 그날 대답하지 않았고 눈물 속에서 잠들었습니다. 다음 날 저는 집에 돌아와서 그녀가 저를 기다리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녀는 우리의 결혼을 끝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이 경험은 끔찍한 실수였고 그녀는 모든 것을 후회하고 우리의 관계에 다시 집중하고 싶어 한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녀에게 솔직하게 말하라고 했습니다. 그녀의 친구들이 그들의 하룻밤 상대 때문에 열린 관계에 대한 아이디어를 그녀의 머리에 심어준 이후로 모든 것이 통제할 수 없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관리자 지호가 나타났을 때 놀랍게도 그는 그 라이프 스타일을 지지하고 제 아내가 자유롭게 살도록 격려했습니다. 그것은 감정적인 관계로 발전했지만 우리가 결혼을 열었을 때 비로소 신체적인 관계가 되었습니다. 오, 그게 더 나은가요? 수지는 그것을 빠르게 달리는 차를 운전하면서 술에 취한 것처럼 묘사했습니다. 그것은 정말로 흥미롭고 매혹적이었지만 그 결정의 대가는 그녀가 감당하기에는 너무 컸습니다. 이제 그녀는 자신이 결코 비교할 필요가 없었고 우리가 가진 것이 정말 특별하고 독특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녀는 우리의 결혼과 함께 살 기회를 모두 잃었다고 느낍니다. 저는 그녀에게 제가 그녀를 다시는 아내로 볼 수 없을 것이라고 말했고 이것은 수진을 내 앞에서 울게 만들었습니다. 저는 그녀가 울 때 그녀를 조용히 안고 소파에서 그녀가 잠들 때까지 안았습니다. 그 이후로 그녀는 직장을 그만두고 모든 친구와 관리자와의 연락을 끊었으며 심지어 저에게 그녀가 남은 생애를 바쳐 저를 보상하고 아내로 보이기 위해 열심히 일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직 제 애인과의 연락을 끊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제 애인은 제가 남자로서의 자신을 느끼게 하고 세상과 맞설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아내 수지는 그런 느낌을 주지 않은 지 오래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이 상황에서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가능하다면 그 특별한 느낌을 다시 찾고 싶습니다. 제 애인은 제가 인생의 가장 밑바닥에 있을 때 저를 구해준 사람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이야기가 즐겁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채널을 응원하기 위해 댓글도 남겨주세요. 도와주세요. 몇 시간 후에 첫 번째 결혼 상담을 받을 예정이라는 것을 잊고 말씀드리지 않았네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상담사는 친절하고 경험이 풍부해 보였습니다. 첫 상담임에도 불구하고 객관적이고 정말로 돕고 싶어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수지는 이것을 모든 것을 표현할 기회로 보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친구들이 그녀에게 첫사랑과의 관계에 몰두하느라 다른 경험을 놓친 것은 아닌지 의문을 제기하게 했고 몇몇 훌륭하다고 여겨지는 여성들과 같은 모험을 한 적이 없다고 고백한 것 같습니다. 상담사는 이것이 사고방식의 차이로 인해 결혼 생활에 해로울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수지는 동의하는 듯했으며 새로운 관리자가 접근하기 시작한 후 일부 친구들이 그녀에게 자신을 탐험할 기회라고 격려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죄책감을 느꼈다고 분명히 말했으며 이혼한 친구 중 한 명이 이를 틈새로 사용하여 열린 결혼을 제안하고 몇몇 부부가 그로 인해 더 강해진다고 그녀에게 말할 때까지 신체적인 행동을 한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후회한 후 다시 한번 저를 설득하여 결혼을 열었고 그녀의 모험이 시작되었습니다. 그것은 정말 매혹적이고 눈을 멀게 했지만 우리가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것과는 달리 본질이 부족했습니다. 수지는 왜 이런 일을 했는지 스스로에게 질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제 눈에서 고통을 볼 수 있었지만 이것이 모험이라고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그녀는 이것 때문에 자신을 용서하지 않을 것이며 멋진 경험을 할 기회를 놓쳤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그녀에게 실제로 영향을 미치지 않았고 그녀는 제 안의 변화를 알아차리기 전까지는 몰랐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데이트를 하면서 그녀의 상황을 점점 받아들이고 괜찮아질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제 연인이 제 모험의 정기적인 인물이 되었을 때 모든 것이 변했습니다. 분명히 저는 이유 없이 미소를 짓기 시작했고 메시지를 받을 때나 전화를 받으러 방을 떠날 때 눈이 반짝였습니다. 그녀는 갑자기 위에 불안감을 느끼고 이유 없는 공황 발작이 자주 발생하기 시작했다고 말했습니다. 수지는 다시 한번 친구들에게 조언을 구했지만 그들은 이것이 제가 이 모험에서 가질 정상적인 반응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이혼한 친구가 제 연인이 저를 행복하게 만드는 것처럼 보인다고 말했을 때 모든 것의 현실이 마침내 그녀에게 분명해졌습니다. 그리고 다른 여성, 즉 그녀의 남편이 아닌 여성이 그에게 기쁨을 준다는 사실이 거의 기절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모든 것이 어리석다는 것을 깨닫고 저를 되찾기 위해 친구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지만 그들은 그녀에게 그렇게 할 수 없으면 왜 결혼을 처음부터 열었는지 물었습니다. 그녀는 그 순간 이 사람들이 독성이 있고 우리가 쌓아온 결혼과 삶에 위협이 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필요한 모든 방법으로 저를 되찾으려 노력했습니다. 제 경우에는 많은 것을 공유하지 않았지만 상담사에게 여전히 제 삶과 수진의 삶에 존재하는 제 연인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상담사는 제 연인이 여전히 제 삶에 존재하는 한 해결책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상담이 끝났고 상담사는 내일 이후로 다음 예약을 잡을 것을 제안했습니다.
그녀는 누군가가 첫사랑과 오랫동안 함께 있다는 것이 드물고 어떠한 폭풍우도 극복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녀가 우리를 그녀의 성공 사례 중 하나로 만들고 싶어 한다고 의심했습니다. 긴 글 죄송하지만 상황을 완전히 업데이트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두 번째 업데이트에서는 여전히 글을 연결하는 방법을 찾지 못했으며 연락해 주신 모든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받은 편지함이나 게시물에서 여러분 모두에게 답장할 수 없어서 죄송합니다. 어쨌든 지금까지의 최신 소식입니다. 여러분의 모든 지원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 이후로 저는 형이 소유한 아파트로 이사했으며 말도 안 되는 저렴한 가격으로 살고 있습니다. 형은 많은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으며 저를 무료로 머물게 할 계획이었지만 저는 거절했습니다. 이것은 수진의 행동과 그녀의 관리자 지호에 대해 제가 발견한 몇 가지 불안한 점에 대한 일부분에 불과합니다. 두 번째 상담에서 저는 카카오톡에서 몇몇 사람들이 제안한 몇 가지 질문을 했습니다. 그녀는 결혼을 열기 전에 어떤 신체적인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을 확신하나요? 수지는 땅을 바라보며 제발 그녀에게 말하지 말라고 애원했습니다. 그녀는 만약 그녀가 인정한다면 그것은 우리를 파괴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조금 더 압박하자 그녀는 그것이 신체적인 일이 아니지만 그들이 서로 앞에서 자위했다고 말했습니다. 지호는 그것이 완전한 신체적이지 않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불륜이 아니며 그들이 단순히 서로의 아름다움을 즐겼다고 그녀를 설득했습니다. 저는 이 말에 정말 충격을 받았고 그녀는 떨기 시작하며 숨이 가빠지고 눈물과 함께 코에서 콧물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상담사조차도 놀라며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아내는 무릎을 꿇고 제 발에 매달리며 계속 사과했습니다. 저는 그녀에게 무엇이 그녀의 시각을 바꾸게 했는지 물었습니다. 그녀는 친구 그룹에서 물러나기 시작한 후 지호가 그녀에게 대한 태도가 변했다고 말했습니다. 어느 저녁 그녀가 회의에서 나갈 때 그녀는 그의 사무실을 지나가며 그가 다른 남자 동료와 그녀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지호는 그녀를 정복하는 것이 얼마나 쉬운지 놀랐으며 그녀가 조용한 사람들을 믿을 수 없다는 살아있는 증거라고 말했습니다. 동료가 그가 정말로 그녀를 좋아하는지 묻자 그의 대답은 그녀는 단지 기분 좋은 산만함일 뿐이며 그는 약혼자와 헤어질 의도가 전혀 없다고 했습니다. 지호는 심지어 이것이 단순히 감정을 풀기 위한 것일 뿐이며 그를 이해하는 유일한 여성은 그의 약혼자라고 덧붙였고 그녀와 헤어지고 싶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한 나에 대해 미안하다고 느끼지만 잠들면 잊는다고 말했습니다.
수진은 자신이 이 남자의 손쉬운 먹잇감이라는 것을 깨달았고 싼 스릴 때문에 나를 배신한 사실이 그녀를 자살하고 싶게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직장을 떠나 주차장에서 구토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또한 첫 번째 생각은 내가 뭘 했지? 와 용서해주세요. 죄송합니다. 였다고 덧붙였습니다. 저는 그녀에게 그를 사랑했는지, 언제 저를 사랑하지 않게 되었는지 물었습니다. 수진은 눈물을 흘리며 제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그녀는 저를 사랑하는 것을 멈춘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것은 상황을 더 나쁘게 만들었고 지호는 단지 다른 무언가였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그것이 사랑이라고 생각했지만 이제 그녀는 자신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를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예기치 않게 제 팔을 꽉 잡으며 그녀는 자신이 잘못한 것을 알고 있지만 그녀는 우리와 그 모든 일이 일어나기 전에 우리의 연결을 그리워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심지어 우리가 이사를 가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저는 그 후에 그녀에게 그것이 제 연인인 지수에게 공정하지 않으며 이 모든 것을 처리하기 위해 그녀와 거리를 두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그 말을 듣고 무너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녀는 더 흐느끼며 이해할 수 없는 말을 했습니다. 그녀는 제가 사라질 것처럼 저를 붙잡았습니다. 그녀를 진정시키는 데에는 저와 상담사 모두 시간이 걸렸습니다. 상담사는 아마도 떨어져 있는 시간이 우리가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그녀를 설득했습니다. 지금 저는 이 업데이트를 이로 끝내고 싶다고 생각했지만 우리가 집에 돌아왔을 때, 제가 짐을 싸기 시작했을 때 아내가 노트북에서 비디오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것은 그녀의 옛 친구 중 한 명이 흐느끼며 우는 것이었습니다. 수진이 사임한 후 이 친구와 지호가 별도의 관계를 시작했지만 그녀는 그가 제킬과 하이드처럼 변하게 만든 임신 의혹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따뜻한 물 한 잔과 함께 건강을 유지하고 비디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녀는 장래를 꿈꾸던 남자친구가 있었고 유일한 이유로 그녀가 관계를 맺었던 것은 경험에 대한 호기심 때문이었기 때문에 상황은 악화되었습니다. 여기서 이게 트렌드처럼 보이는 게 참 재미있습니다. 그녀의 남자친구는 두 사람 사이의 임신 가능성에 대한 이메일을 발견하면서 이를 알아차렸습니다. 그녀의 옛 친구가 임신했지만 지호가 덫에 빠뜨렸다고 비난한 이야기가 그를 떠나게 했고 그녀는 수진과 연락을 취하게 했습니다. 그녀는 수진이 그녀의 결혼을 구했다고 잘못 생각하여 조언을 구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냥 돌아서서 떠났고 그 후 형의 아파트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신중하지 못한 관계 변화의 복잡성과 예기치 못한 결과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그것은 단지 결혼 관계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파급 효과를 미칩니다. 이는 잘못된 결정이 어떻게 예측할 수 없는 일련의 사건들로 이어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교훈 1. 호기심의 결과. 호기심과 일시적인 자극에 기반한 결정은 종종 돌이킬 수 없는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수진의 열린 관계에 대한 호기심은 그녀의 결혼에 치유할 수 없는 상처를 남겼습니다. 이는 순간적인 감정에 기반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 숙고하는 것의 중요성을 상기시킵니다. 2. 정직의 가치. 정직과 열린 대화는 모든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만약 수진과 그녀의 남편이 처음부터 감정과 바람에 대해 정직했다면 상황은 이렇게까지 악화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정직은 오해를 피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두 사람 사이의 신뢰를 강화합니다. 3. 자신의 가치 인식. 각 개인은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인식해야 하며 일시적인 약점을 다른 사람이 이용하지 못하도록 해야 합니다. 수진은 타인의 영향을 너무 많이 받아 자신의 결정을 내렸고 이는 원치 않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이는 항상 개인의 가치와 원칙을 견지하고 타인이 자신의 의지를 흔들지 않도록 해야 함을 상기시킵니다. 4. 친구 선택의 중요성. 친구는 우리의 결정과 행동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수진의 경우 믿을 수 없는 친구들이 나쁜 조언을 했고 이는 그녀를 잘못된 결정으로 이끌었습니다. 우리는 친구를 선택하고 우리의 상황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로부터의 조언을 받을 때 주의해야 합니다. 5. 개인의 책임감. 우리는 자신의 행동에 책임을 지고 실수로부터 배워 더 나은 자신이 되어야 합니다. 실수를 인정하고 그것을 수정하려는 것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더 강해지는 첫걸음입니다. 6. 포기하는 법. 배우기. 때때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은 진실을 받아들이고 더 이상 구제할 수 없는 관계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비록 고통스럽지만 포기는 새로운 행복을 찾고 다시 시작할 기회를 열어줄 수 있습니다. 손상된 관계를 재건하는 과정은 어려운 과정이며 양측 모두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실수로부터 배우고 그것을 반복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의 각 개인은 성장하고 더 나아질 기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비슷한 상황에 처한 모든 이들에게 귀중한 교훈이 되기를 바랍니다. 정직과 헌신이 도전받는 세상에서 가치를 지키고 신뢰를 유지하는 것이 강하고 지속 가능한 관계를 구축하고 유지하는 열쇠입니다. 비슷한 상황에 직면해 있다면 도움을 찾고 마음의 소리를 듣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